안녕하세요 여러분. 보내드린 태평동 양말목 이야기 키트는 잘 받으셨지요? 오늘 여러분과 영상을 함께할 손놀이 교육원 원장 김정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것은 네모와 세모입니다. 네모와 세모가 만나면 또 다른 어떤 모양을 만들어낼까요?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. 자, 이제 네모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목 한 줄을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들고 다시 한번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네 줄을 만들어 왼손 두 번째 손가락에 끼워 놓겠습니다. 이렇게 양말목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네 줄이 한 코입니다. 새로운 양말목 한 줄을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든 후 왼쪽 두 번째 손가락에 끼워진 양말목에 이 양말목을 끼워 넣겠습니다. 반을 접어 다시 네 줄을 만들고 다시 한 줄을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든 후 양말목 사이에 끼워 넣겠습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7개를 엮어 보겠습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렇게 7개의 양말목이 연결이 되었다면 제일 마지막 7번째 양말목을 위로 꺾어 올려줍니다.
새로운 양말목 한 줄을 가져와. 자, 이 부분에서 잘 보셔야 합니다. 지금 위로 꺾인 이 양말목이 끼워진 이 코에 한 줄을 더 넣을 겁니다. 같은 코에 한 줄을 더 넣어 반을 접은 후 왼쪽에 있는 양말목이 오른쪽에 있는 양말목 사이로 들어가 엮어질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야 아래쪽 각이 생깁니다. 왼쪽 방향으로 지금 끼워진 양말목 앞코에 한 줄을 넣어 반을 접어 엮어주고 다시 한 줄을 가져와 끼워 반을 접고 엮어주고 다시 하나 반을 접어 엮어주고 반을 접어 엮어주고, 자, 마지막 코에 하나를 넣어 이렇게 엮어줍니다. 자, 옆으로 뒤집고 지금 양말목이 들어가 있는 이 코부터 양말목 한 줄을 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런데 이 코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. 마지막에 숨겨진 코가 있는데 잘 찾으셔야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네 줄, 하나, 둘, 셋, 넷. 이 네 줄이 한 코입니다. 여기에다가 한 줄을 넣어 엮어 주어야 왼쪽에도 각이 생깁니다. 이렇게. 자, 옆으로 뒤집고 여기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고리 위에 있는 이 네 줄, 여기에 마지막 한 줄을 넣고 엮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옆으로 뒤집어가며 반복해서 양말목을 엮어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여기 여섯. 자, 옆으로 뒤집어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반복해서 엮어주시면 되는데, 내가 원하는 만큼의 크기가 되었다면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끝을 해도 되고, 여기에 고리가 보이는 게 싫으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한 번 더 엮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려서 여기부터 하나, 고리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여기 둘, 요 사이 셋, 그 다음 여기 넷, 그 다음 여기. 자, 옆으로 돌려서 반 접어 엮어주고 한 줄을 넣어 반 접어 엮어주고, 자, 이렇게 엮어주고 마지막에 여기도 엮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만 다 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.
여기 한 줄 넣어서 반 접어서 엮어주고 이 고리 옆으로 밀어서 여기 엮어주고 그 다음 넣어서 엮어주고 이 고리 밀어서 마지막 양말목 넣어서 엮어주고, 자, 해서 이렇게 네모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번엔 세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목 한 줄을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들고 다시 한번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네 줄을 만들어 왼쪽 두 번째 손가락에 끼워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이렇게 네 줄이 한 코입니다. 새로운 양말목을 한 줄 다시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들고 이 두 줄을 왼손 두 번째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양말목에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끼워서 반을 접어 다시 네 줄을 만들고 다른 양말목을 가져와 누인 숫자 8처럼 놓고 반을 접어 두 줄을 만든 후 이 사이에 끼워서 반을 접어 네 줄을 만듭니다. 이런 방법으로 모두 7개가 되게 엮어 가겠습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마지막에 일곱 번째 끼워진 양말목을 위로 꺾어 올려 이렇게 거꾸로 된 니은자 모양을 만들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네모를 만드셨다면 여기까지는 방법이 같습니다. 그런데 세모는 여기부터 달라질 겁니다. 양말목 한 줄을 가져와 지금 꺾여진 이 양말목이 걸린 코, 앞코, 이 앞코에 양말목 한 줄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반을 접어 왼쪽에 있는 양말목을 오른쪽에 있는 양말목 사이에 끼워 넣고 엮어줍니다. 자, 그래야 왼쪽 방향으로 엮었을 때 세모 모양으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이 코, 앞 코, 앞코에 양말목 한 줄을 넣고 반을 접어 엮어주고, 다시 한번 양말목을 넣고 반을 접어 엮어주고, 자, 그 다음 한 줄을 넣고 반을 접어 엮어주고, 마지막 바늘 접어 엮어주고. 자, 여기까지 되었다면 양말목을 옆으로 돌려서 지금 양말목이 걸려있는 앞코부터 양말목 넣겠습니다. 바늘 접어 엮어주고, 양말목 한 줄을 다시 가져와 바늘 접어 엮어주고, 또 한번 양말목을 한 줄 가져와 바늘 접어 엮어주고. 자, 여기에서 양말목이 코가 다 끝난 게 아닙니다. 여기에 숨어진 양말목 한 코, 여기 이렇게 1, 2, 3, 4, 여기 숨겨진 양말목 한 코에 양말목 한 줄을 넣고 바늘 접어 엮어줍니다. 자, 옆으로 뒤집어서 지금 양말목이 걸려있는 이 코 말고 그 앞에 코 한 줄을 넣고 엮어주고, 다시 한번 한 줄을 넣고 엮어주고, 그리고 고리 위에 양말목 한 줄을 넣어 반 접고 엮어주고, 자, 옆으로 뒤집어서 지금 양말목이 걸려있는 이 코 앞에 코에 한 줄을 넣어 엮어주고, 그 앞에 다시 한 줄을 넣어 엮어주고, 자, 옆으로 뒤집어서 한 줄을 넣어 엮어주고, 마지막 한 줄을 넣어 엮어주고. 자, 이제 마지막 옆으로 돌려서 여기에다가 한 줄만 엮어주면 세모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세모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, 잘 완성이 되었나요? 양말 제조 과정에서 불필요해 버려지던 양말목이 이렇게 예쁜 공예품으로 완성되었습니다. 쓰레기를 줄이고 지구를 생각하는 착한 양말목 공예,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